김치가 자기네 거라는 중국 아나운서가 이 게임에 성우라고? 핑핑이가 이 게임 개발을 지시했다고?
신비로운 인체 모형들이 이 게임의 피규어로 발매된다고?
중국 공산당을 비난한 후 행방이 묘연했다가 마치 전두엽이 절제된 것처럼 사람이 확 바뀐 마윈이 이 게임의 투자자라고. 게다가 이 게임 이름의 줄임말이 뭐라고? 사키? 그놈의 청호라 깔담하다. 한복이 지들 거라던 그 중국 게임 아님?
거짓입니다. 전부 다 거짓입니다. 진실에 거짓을 섞어 넣은 정도가 아니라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사키는 자랑스러운 우리 대한민국의 게임입니다.
자, 중국산 루머에 시달렸던 국산 게임을 소개합니다.
G식백과 역대 최흉의 숙제 사신키우기.
G식백과 인디코드는 항상 빈곤, 처량, 선량, 희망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조소매는 다르다.
엘도라도에서 금맥 발견한 인디언 마냥
빈곤의 냄새라곤 찾아볼 수 없네.
역대급 flex 1인 개발맨.
이 채널은 좋소게임 숙제 할인도 해줬다면서요. 공짜라도 홍보해줬다면서요. 우린 필요 없으다. 제값에 합시다.
이 시건방진 1인 개발 게임이 뭐냐면 말이지, 보시다시피 가벼워. 음식으로 치면
미슐랭 3스타 파인 다이닝 아니고요.
잘 봐줘야 피카츄 돈가스 정도거든. 그러니까 이 게임에서 굳이 예술성이니 심미성이니 educated한 담긴 철학 찾으실 필요는 없고요. 출근길 지하철에서 반auto 돌릴 때, 사장님 몰래 풀 오토 돌릴 때,
퇴근 후 롤랭크 큐 돌릴 때,
그럴 때나 짬짬이 봐주는 게임이 바로 자, 그럼 사키는 언제 각 잡고 들여다보느냐?
사신키우기. 이렇게 하루 종일 알아서 돌아가게 해놓으면
몇 천만 몇 억씩 뭐가 이렇게 많이 쌓여있거든.
자기 전에 딱 5분
누워서 정리하고 주무시면 돼.
최첨단 K 다마고치 디지털 난치기의 혁명.
사키의 가차가 좀 양심적인 영역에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네네. 저는 이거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오.
뭐? 가차실?
이거 완전 뿌띠린이지네?
라고 꾸짖기엔 너무 많은 재화를 퍼준다.
10연차에 3만원 훌쩍 넘는 게 많지요.
근데 사키는 비슷한 돈이면 무려 580연차 가능!
여기는 짜식이 10개씩 안 까. 막 한 방에 30개씩 깐다고. 그리고 제가 3일 동안 접속 안 해봤거든요. 그랬더니 그동안 뭔 보상 뭔 보상 해가지고 보석을 이만큼이나 보내놨더라고. 이거 연차로 환산하면 몇 연차?
800연차 가능! 딱 미접 3일 만에!
그만큼 개창렬 확률 아니겠냐? 자, 확률표 봅시다. 사키는 확률표 꽁꽁 숨겨놓지도 않았어.
전설 확률 1.8%, 신확률 0.1%!
너무 낮은 거 아닌가?
해볼만해!
한겨울 테레비 보면서 귤 까먹듯이 생각 없이 쭉쭉 박스 까자네?
심심하면 뭐가 톡톡 튀어나와! 결국 안 뜨면 무과금 아니더냐?
응, 아니야. 저렴 장비 뭉치면 고급 장비 돼.
이건 영혼 없는 계약 멘트 아니고요. 진짜 무소과금으로도 할만하더라니까.
난 그것만 조심합시다. 랭커 첫 페이지에 자기 이름 못 올리면 빡쳐서 잠 못 자는
그런 핵꼬리들한테 비벼볼 생각만 하지마.
나랑 자꾸 라이벌 관계를 가지려고 하지 마.
그러니까 사키 개발자 이 양반이 머리 잘 써서 보면 좋소 감성 유지하면서도 돈 버는 방법을 깨달은 거라니까. 자, 근데 솔직히 너드 덕후 개발자 양반이 이런 절묘한 BM 선타기를 했다는 게 잘 안 믿겨. 그지요?
알고 보니까 배후에 흑막이 있더라.
그게 누구냐면
될성부른 인디떡잎 학고 개발자만 엄선해다가 자본의 달콤함이라는 참기름을 한 방울만 첨가해주시는
사신키우기 퍼블리셔이자 인디 전문 미니 퍼블리셔
카에리 이다카.
다에리소프트까지 같이 만났습니다.
저희가 발굴했다기보다는 그냥 모셔드린 거죠. <laughs>
표류소녀, 인생게임, 평타의신, 마이리틀판타지.
인디러 양반들이라면 이 게임들 모르실 수가 없지요. 그거 다 다에리에서 흙속의 신주 발굴한 거야.
원래 신주였다는 게 제일 중요하지만 발굴의 가치도 무시해서는 안 되지. 돈미세 BM에 오염되지 않는 한도 내에서 최고의 과금 효율을 뽑아내는데 도 같은 양반들.
저희는 이제 대기업들이 운영하는 운영 방식이나 이런 부분에 좀 차별화를 두면서
그래도 대기업에 비하면 서비스 부실하지 않겠기?
피드백 속도가 오는 것들이 너무 답답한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저희 같은 경우는 매 시간별로 거의 그랜저를 받고 있거든요.
다에리는 소수정이다 보니까 아주 민첩해. 소비자분들 눈썹 각도 1mm만 올라가도 일단 머가리부터 박는 거야.
여기 공카 한번 들어가 보셔봐. 운영진 소통 반응 속도가 측발 인스턴트급이거든.
게임하다 빡치시면 바로 공카 와서 욕박아 달랍니다. 아, 그렇다고 너무 악용하지 마시고.
퍼주는 척 발목 붙이는 1대1로식 BM이 아니다. 소비자 개돼지 취급하는 전랑외교식 운영이 아니다. B급을 넘은 C급 감성,
방치형을 넘은 유기형 게임,
저독성 가차를 넘은 유기농 가차, 오지 속도를 넘은 씹어지는 소통, 고객 우대를 넘은 고객 향응 서비스. 학고 탈출 1인 개발자와 수출 여건 미니 퍼블리셔가 만났다.
공산당보다 신비로운 대한민국 C급 감성 방치형 게임 사신키우기! 첫석 게임은 역시 재밌어.